여기가 깨지면서 이제까지 누렸던 상승장에서 이제 조정장으로 가든 어떤 이런 특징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삼월. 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장 막판에 뜹니다. 아, 여러분들께 내가 마지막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삼월 달부터는 커뮤니티 채널을 좀 자주 좀 이용하세요, 여러분. 어, 영상이 예전처럼 매일같이 올라가거나 자주 올라가지 못할 거예요. 대신 또 이 시장을 또 주린이들한테 또 얘기해주고 또 이종복 구독자들 또 돈 벌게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에, 그러려면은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야 된다 라고 얘기하고 오늘 영상 드릴게요. 삼월 일 주차 시장 대응 전략인데, 에, 여러분들 요새 이종복이가 그래도 우리 아들내미, 아니 보좌관 새롭게 에, 직원 뽑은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많이 줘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최대한도로 주린이용으로 어, 주식을 잘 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용으로 뜨려고 노력은 하는데 좀 힘들어 나도. 아시겠어요? 어. 삼월 일 주차 시장 대응 전략해서 먼저 내가 여러분들한테 브리핑을 먼저 해드릴게요, 여러분. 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영상 뜰 때 나는 박스권 유지다 아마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에, 기가 막히게 연휴 들어갈 때 이월 마지막 거래일 때 사백육까지 밀리더니 에, 오늘 해외 시장의 급반등과 함께 또 사백이십이짜리까지는 왔는데 사백이십이짜리에서 부딪히고 음봉이 맞는 그런 흐름이죠. 그죠? 어, 참 요게 좀 아쉽지만 그래서 내가 눈병 난 거야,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음봉은 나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에, 시장은 지속적으로 박스권 전략을 보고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삼월 일 주차 시장 대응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번 일 주차는 중대 변곡점이 포함되는 타이밍이 온 겁니다. 근데 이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가장 좋은 시나리오로다가 우리가 얘기를 하면 원래 오늘까지 지수가 좀 끌탕거리고 내일이나 모레쯤부터 아니면 내일과 모레까지 지수가 조정을 줘서 사백 초반이나 그쪽으로 다 밀어놓고 다음 주에 지수가 올라가면서 에, 코땡땡 수혜주서부터 어, 그 다음에 소비주, 그죠? 어, 이런 쪽에 매기가 붙으면서 시장이 움직였었으면은 주린이들도 돈을 벌 수가 있었을 텐데 예, 요새 다리 뜨는 강 여러분들 보죠, 여러분. 거기에서 어, 온다리 못 친 얘기 들어보면 알겠지만 어디 세상이 생각대로 되겠어? 라고 하듯이 주식시장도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다만 그 시나리오는 살아있다. 내가 여러분들께 요 정도 얘기해 줄게요. 그리고 개별 종목들 이제 얘기했죠, 여러분. 예, 감사보고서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될 겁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지금 개별 종목들도 그렇게 세게 안 움직이는 어떤 요인도 있어요, 여러분. 주주총회 결의를 못한 회사들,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 그 다음에 전저점을 깨는 그런 개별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삼 년 연속 적자 기업은 관리 종목 지정 우려 기사가 나오면서 핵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은 좀 가려라. 아, 요런 얘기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박스권 타이밍에서 중요한 게 해외 시장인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나스닥, 다우, 독일, 중국, 항생, 우리나라 등 이 각각의 나라들이 미세하게 지금 추세 패턴이 달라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추세 패턴을 강조하고 기술적 분석을 강조하는 건데, 내가 오늘 주린이 영상을 뜨고 이 주린이 영상은 내일 올라가겠죠, 여러분. 아, 내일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 우리, 어, 보좌관이 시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커뮤니티 채널을 여러분들한테 잘 활용을 하라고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의 중요성 해가지고 내가 주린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좀 드릴게요, 여러분. 어. 자, 보세요, 여러분. 미세하게 다르다 보니까 이게 나한테 이토마토에서 방송을 오래 듣거나 해외 시장, 해외 선물 방송을 들었던 사람들은 아, 알 텐데, 나는 항상 각이 같을 때 거품을 무는 스타일이거든. 근데 하나라도 이게 안 맞는다. 이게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한테는 내가 초창기에 엄청나게 밀었다가 지금 포기한 게 있죠. 중심이론 육 대 필살기, 종가 야간장 해외시장 가격 수급 차트 필살기라고 하는 여섯 가지 육 대 필살기에 주도주 막 이런 거 가지고 시장을 판단하는 기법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거품을 무는 스타일이고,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으면 욕심을 안 내는 스타일입니다. 근데 최근에 해외 시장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고 서로 따로 움직여요. 물론 중간에 휴일도 있었고 이런 게 있었지만은 어쨌든 그 또한 변곡점에서 나오는 특징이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얘기 여기서 추세 패턴이 왜 중요한지 정말 엄청나고, 그 다음에 최근 장에 보면 최근 강세 종목은 테마성 개별주의 종목들이 강세를 이루는 그런 장이죠. 당연한 거죠. 왜? 종합이 박스권에 갇히니까 지수 관련주와 업종 대표주, 블루칩 이런 종목들은 세게 못 가는 거야. 저항에 부딪히면 못 가는 거지. 그들이 못 가기 때문에 종합이 고점을 못 넘어가서 박스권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 자, 근데 저점을 깨고 밑으로 급락하지도 않죠. 그러니까 테마성, 아니 그러니까 개별 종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움직일 수 있는 섹터나 개별 종목이 없어요, 여러분. 대표적으로 파이브지 전기차. 파이브지는 실적이 뒷받침 안 돼서 밀려나갔고, 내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차트는 보겠지만, 전기차는 동네방네 떠들어서 못 가고, 대마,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뭐 이노베이션 같은 종목들이 전기차 이차 전지 관련주 얘기하는 거예요. 메가리가 없이 제일 많이 빠졌어요, 요새. 그죠? 어. 그러니까 전기차도 갈 일이 없죠. 그 다음에 반도체 품귀 현상으로 아이티 섹터가 강했는데 그쪽은 또 너무 많이 올라갔네. 그러니까 움직일 게 없잖아. 그러니까 뭐가 움직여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삼월 달에 주총결의도 못하고 감사보고서도 못 내고 관리 종목으로 들어갈 만한 주식들이 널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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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십 개 수백 개가 넘을 수도 있는 우려감이 생기니까 테마가 만들어져서, 그 테마가 뭐가 만들어졌어? 쿠팡, 페어코인, 그죠? 그 다음에 중국하고 무역 마찰 관련해서 자원 관련주, 경기회복 기대감 구리 관련주, 그죠? 어, 인플레 우려, 농산물 급등, 뭐 농업 관련주, 그죠? 어, 페어코인, 에, 도박이야 그러면서 디지털 화폐 얘기하니까 화폐 관련주. 그 다음에 코로나는 이제 치료제가 완성 단계에 나왔죠. 그러니까 그거 뉴스 나오면 그런 종목들 돌아가면서 계속 날라다녔던 거예요. 요까지 이해가 됐죠, 여러분? 요게 이제 바뀔 타이밍이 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쪽으로 바뀌면 좋은데, 그럼 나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은 거예요. 예, 그거 가지고 기도드리다가 눈병 난 거야, 여러분. 예. 그리고 내 또 얘기해주지만 내가 요새는 주간 회원들 대박난 얘기는 안 하죠. <clears throat> 왜? 저도 못 먹거나 삼 분 만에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로 밀려버려. 예, 내 요새는 그런 주식을 아예 추천을 안 합니다. 근데 나도 전기차도 하나 주고 아이티 섹터도 두세 개 주고, 그죠? 어, 제약주도, 그죠? 어, 보초병 보내는 주식 주고, 이게 주긴 주는데 움직이는 종목들이 테마성 개별주가 움직이니까 내가 주간 회원들을 부각을 안 시키지만 이게 부각이 되면 여러분들 이제 떼돈 버는 거고 나도 이제 좋은 거죠. 예, 지수가 조금만 더 밀려서 급락하거나 밑으로 밀려버리면 또다시 할인 이벤트는 하는데, 이렇게 떠서 박스권에서 움직일 때는 할인 이벤트 안 한다는 말 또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파생은 뭐 백전백승입니다. 요새 야간 회원들 팔자 고치게 돈 벌어준 거고, 내가 준 전략대로 엔터를 쳤을 경우 엔터를 못 칠 이유는 없는 거니까, 그죠? 어. 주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생하는 사람들은 뭐 내가 주는 지점에서 엔터를 치면 떼돈인데, 파생하는 사람들 중에 욕심 많은 당신, 그대, 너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도를 짚어달래. 그 한두 명 때문에 사백 명, 오백 명이 피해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공부하라는 얘기야, 여러분. 이 결론은 나는 요새 파생은 진짜 팔자 고칠 정도로 돈을 벌어주는데, 문제는 엔터 능력 공부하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두루 두루 지금부터 얘기할 테니까 한번 보고, 삼월 칠, 팔 일 야간 강연 방송이 있는데 할인 이벤트를 하기 전에 여기가 여러분들한테 최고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무조건 참석하라라고 얘기해도 유튜브에서는 열두 명 오죠. 할인 이벤트 해줄 테니까 회원가입하시오 그러면 수백 명이 오는데 요 이십이만 원짜리 요거 들으면 떼돈 벌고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돈 벌 수 있다라고 해도 열대 명도 안 오는 이 빨리 악순환을 끊어야 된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여러분? 어, 삼월 칠일 팔일이고 어마무시한 내용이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고 뭐 그런 거예요. 우선 내가 여러분들한테 해외 시장부터 먼저 얘기를 하고 갈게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내가 그냥 일봉 추세를 먼저 한번 보여줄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에 내가 보이네. 다 보이면 오! <laughs> 자, 여러분, 어, 요게 홍콩 항생, 요게 나스닥, 다우 쪽은 가려졌네. 아, 요게 다우, 요게 에이 오십 지수고요. 이게 우리 시장이고, 이게 독일이고, 요게 Japanese. 알겠어요? 어, 내가 나라로 치지 않는 그 저기다 보니까, 이름이다 보니까 발음이 좀 그러네, 여러분. 다 다르죠, 여러분. 이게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알고 가야 돼요. 나스닥하고 다우하고 우리 시장하고 독일 시장 정도는 최근에 누가 봐도 일종의 박스권이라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에, 애플하고 테슬라 내가 얘기했죠, 여러분. 애플은 사과, 아니 사과라고 하면 안 되지. 핸드폰 만들었던 회사는 핸드폰 열심히 만들지 무슨 놈의 차로다가 뭐 가느냐. 그 다음에 테슬라 기껏 전기차 팔아가지고서 장사 잘했으면 전기차 계속 업데이트 시키고 잘해야지 무슨 놈의 비트코인에 눈 돌아가가지고 씨이오 리스크 얘기했죠, 여러분. 그러니까 나스닥도 그 특급 기술주들이 포함된 쪽만 약했죠, 여러분. 따지고 보면 다우 전통 산업주, 우리나라 철강 막 이런 쪽 얘기하는 겁니다. 전통 산업주라든가 독일 쪽은 독일 쪽은 나, 예전에 해외 시장이 날아갈 때 얘들 못 날아갔어요. 왜? 코땡땡 관련해서 가장 피해 국가죠. 근데 지금 백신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독일 안 빠지죠. 안 올라가니까 안 빠진 거야. 그 우리나라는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왜 안 빠지는 거야? 말 그대로 우리나라는 개인들이 아직도 매수세가 강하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 일자백 횡보, 독일 횡보, 나스닥 다우 완만합니다. 근데 홍콩하고 중국하고 자판 쪽은 연초부터 폭등을 하더니 지난주서부터 고점이 나와서 밀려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미국 시장이 올라가서 우리나라가 반등이 나오고 싶은데 홍콩, 중국, 일본 이런 쪽이 폭락이 나오니까 가다 말고 가다 마니까 박스권 고점을 넘어갈 수 없다. 이렇게 설명하면 앞뒤가 딱 떨어지죠. 여러분, 그죠? 나 이종복이야. 자, 오늘 장중은 보세요, 여러분. 오늘 장중은 중국 그냥 흘러내렸죠. 열한 시 타이밍부터 여러분. 홍콩, 아니 항생 그냥 흘러내렸죠. 여기 지금 보면 대만이도 급락하고 오늘은 니케이가 제일 많이 폭락합니다. 여러분. 보이죠, 여러분? 니케이로 인해서 전 세계 증시가 흘러내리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강세. 왜 그럴까요, 여러분? 어제 나스닥이 급등할 때, 어제 아시아 시장이 급반등이 나올 때 우리나라는 장이 안 열렸어. 그리고 야간장에 미국장이 폭등을 했어. 그리고 지금 미국장이 밀려도 삼십 분, 육십 분 각을 돌려놓고 있는 각이라 그렇게 아직은 위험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버티는 거야. 이런 식으로 시장을 읽어내면은 오차 없이 읽어낼 수 있죠. 자, 그냥 결론만 얘기해 줄게요. 오늘 우리나라 종합 또다시 여러분들 내가 지난번에 박스권 유지 전략 줄 때도 사백이십이짜리 위로 올라가서 사백이십오, 사백이십칠, 뭐 사백삼십이 이쪽으로 올라갈 때는 비중을 줄이는 쪽으로, 그 다음에 사백 초반 쪽으로 오면 비중을 늘리는 쪽, 이런 박스권 전략 줬죠. 거기에 중심이 사백이십이짜리였습니다. 여러분 그죠? 어, 오늘도 결국은 사백이십이짜리 부딪히고 다시 사백십일까지 고점에서 십 피를 밀어버리고 있는 이런 변동성. 이거 나는 다 먹여줘. 이 포인트는, 그러니까 내 유튜브 보는 분들은 그걸 이해하면 돼요. 나스닥이 급락했다. 우리나라가 음봉 맞았다. 그러면 내, 나, 나의 방송을 듣는 파생하는 사람들은 다 떼돈이라고 보면 되는겨. 아시겠어요? 어. 그리고 나스닥이 급등했고 우리나라가 폭등했다. 그럼 나의 방송을 듣는 파생하는 사람들은 깡통을 차느냐? 아니. 나는 반등 타이밍이 나올 때는 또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여러분? 그토록 이종복이가 강조하는, 여러분들 내가 유튜브에 마디 비율 분석 실전 활용법 해가지고서 영상 참 많이 줬죠? 이 지지와 저항의 오차의 밴드를 벗어난 적이 없어요, 여러분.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기 주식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캔들 거래량 이동평균선에 입각해서 매수매도 타이밍을 잡는 법을 알든지, 아니면은 중심이론으로 변곡점 잡고 중심이론 패턴 매매, 그죠? 어, 그 다음에 순환매를 조합해서 순환매를 예측하는 어떤 기법이 날라댕기든지, 그랬으면 아마 날라댕겼을 거야.
아시겠어요? 어. 자, 그냥 넘어갑시다, 여러분. 뭐 나스닥이 고점에서 빠지고 독일이 빠지고 중국이 빠지고 뭐 빠진 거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계산하고 계산하고 최고가에서 어떻게 빠지고 평균가 나눠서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지수를 얘기하기 때문에 오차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번에 올라올 때 지금 보면 그래서 해외시장 체크사항 보면 나스닥이 만 삼천사백을 돌파하느냐 그 다음에 만 삼천을 깨느냐 요게 여러분들이 나스닥을 가지고 체크해야지 될 사항이다. 나머지는 설명은 안 하고요. 왜냐면 주식 얘기를 해야지. 여기 뭐 이런 얘기 해도 야간 회원 가입하는 사람 없잖아. 그지? 어. 초대박을 내준다라고 육 개월을 얘기를 해도 예, 항상 그 자리입니다. 언제나 그 자리. 이종복이도 언제나 그 자리. 자, 그래서 어쨌든 주식시장의 지지와 저항, 뭐 나스닥, 심지어는 비트코인 저점까지도 맞춰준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가 요새 비트코인도 보는데 여기 해외 선물하거나 주간 에, 그 파생하는 사람들 회원가입하라고 해도 안 오는데 비트코인 하는 사람이 오겠어? 비트코인 이번에 빠지면 사만 삼천 달러, 달러 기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만 삼천 달러 정도. 거기가 중심자리. 이번에 정확히 얘기하면 사만 삼천팔백오십육 달러로 나오죠? 사만 삼천 달러 찍고 올라갔죠. 그럼 만약에 얘들이 사만 삼천 달러를 찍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 여기도 보면 중심에 걸렸으니까 비트코인이 제, 제대로 제일 많이 올라가려면 오만 칠백 달러. 그러나 올라갈 때는 분위기에 따라 달라져. 사만 팔천구백 달러. 이 얘기는 사만 구천 달러죠. 그러니까 사만 구천 달러에서 오만 칠백 달러 사이까지 오면 단기 고점. 지금 비트코인 달러 기준으로는 요까지 올라오고 지금 흐르죠. 여러분, 그죠? 이게 마디 비율 분석 실전 활용법이야. 여기 유튜브 분들. 아시겠어요? 진짜 듣고도 믿겨지지가 않죠. 지지와 저항 마디 비율. 그냥 중심이론. 자, 지금부터 종합으로 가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시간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까 내가 이거 얘기했나? 삼월 칠, 팔. 아, 얘기한 것 같다. 주린이 영상은 이걸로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나라 시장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우리나라 시장이 얼마나 기가 막혔었던 건지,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요걸 가지고 조금만 더 설명해 드려볼게요. 우선 이게 중심이론 변곡점 잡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내가 위로 막힌 건 얘기해 줬죠? 우리나라 시장이 십일월 달부터 N자형으로 폭등을 할 때 걸린 시간은 여러분들이 이건 사십팔 일이라는 거 기억하세요? 우리나라 시장이 박스권에서 횡보 조정을 받을 때 오십이, 오십삼 일에 횡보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이 오십이, 오십삼이라는 변곡점은 특별히 의미가 있는 거는 아닌데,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 우리나라가 걸린 시간이 뭐 오십사 일, 이, 이 숫자 하나의 패턴이 완성되는데 걸린 이 시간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사십구 일, 대충 보면 오십사 일, 사십구 일, 오십삼 일, 사십팔 일 보면은 평균적으로 대략 한 오십 일 정도를 가지고 우리나라 시장이 움직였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능력이 뛰어난 전문가가 누구라고? 여기 유튜브 사람들? 이런 어떤 숫자에 대한 어떤 이런 특징을 분석해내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그러니까 실전 기법을 엄청나게 많이 발굴을 하고 기법을 창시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줄 수가 있었던 거야. 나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걸 증명을 시켰던 대학교 댕길 때, 알겠어요? 자동 제어하면은 그런 거 증명시키거든요, 여러분. 어쨌든 이 숫자에 대한 이 개념이 남다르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요날을 기준으로 대략 적으면 사십칠, 팔 일, 그죠? 길면 오십삼, 사 일 정도, 평균적으로 오십 일 정도. 요까지 이해됐어요? 그 정도는 우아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이런 게 정확한 시장 판단. 이거를 알려줘도 여러분들은 못 알아들었던 거고, 지금까지. 자, 요거 하나 이해했죠, 여러분? 자, 두 번째. 이거 지금 얘기하면서, 이거 지금 들으면서 소름 돋는 사람들이 나한테 회원가입을 하고, 이 사람들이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은 인생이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야. 공감대가. 근데 요새 사람들은 이런 엄청난 거를 알려줘도 못 알아들어. 자, 보세요, 여러분. 어제까지가 구 일 가까이 흘러내려오고 있는 시장이었죠, 여러분. 여기서는 열하루였잖아. 열하루. 열하루. 열하루 기억나요, 여러분? 열하루가 열일로 바뀌었다고 했죠. 그러니까 열흘에서 열하루. 그러니까 여기서 십 일 가까이가 올라갔으니까 이 고점을 기준으로 십 일에서 십일 일 정도 밀려 내려오면 그 다음에 다시 상승 사이클, 반등 사이클이 와서 여기서 육 일에서 십 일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밀리고 여기처럼 밀리다가 돌아버리면 이 기간이 얼추 차면서 다시 이런 장이 만들어지든 아니면 여기가 깨지면서 이제까지 누렸던 상승장에서 이제 조정장으로 가든 어떤 이런 특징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삼월 십오일, 십칠일쯤 정도 되는 거야, 여러분. 요때 아마 또 에프오엠씨 있을 걸 아마? 이게 중심이론, 여러분. 엄청나죠? 듣고도 내가 지금 뭘 들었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런 설명을 막 해주지 않습니까? 어디다가 유튜브에다 대고. 아시겠어요, 여러분? 예. 종목이야 뭐 아까 얘기한 거 여러분들 보면 되고, 개별 종목들도 얘기할 필요 없죠. 이 엄청난 시황 영상에 박스권 지속 전략, 그게 핵심. 그 다음에 해외시장 체크사항 요런 거 보면서 삼월 일 주차 대응하시다가 다시 한번 또 마지막에 또 넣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야간 방송 참여하면 됩니다. 다음 영상은 줄인 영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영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예. 이 세상에서 소외받는 일반인들이요, 나에게로 와라. 근데 이런 엄청난 얘기를 해줘도 여러분들이 약간의 노력을 하면 다 받아먹는데, 노력을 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그런 시장 정도까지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겠습니다.